삼백사십육 쪽 디모데후서 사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 봉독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건져내시는 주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 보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형제들처럼 주님께서 언제든지 편하게 가서 함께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요, 베드로나 요한과 야고보처럼 어딜 가든지 꼭 수행원과 같이 예수님과 항상 동행했던 그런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또 반면에 가룟 유다와 같이 제자인 것처럼 측근인 것처럼 탈을 쓰고 쫓아다니고 따라다니다가 선생님을 팔아버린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 주변에도 항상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말씀하고, 십 절에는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십일 절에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말하고, 십이 절에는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십오 절에는 너도 저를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이 있고, 어디에 추천을 해서 천거해서 보낸 사람도 있고, 그리고 내 옆에서 나를 괴롭게 한 사람도 있다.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내게 기분을 유쾌하게 하고 나와 좋은 교제를 나누고 언제든지 편하게 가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기가 좀 불편한 그런 존재도 있고 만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도 때로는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심지어는 나를 알게 모르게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주변에 보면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바울이 능력 있고 권세가 있고 성령 충만한 사도였지만 한결같이 그를 다 사랑했느냐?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을 버리고 떠나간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알렉산더와 같이 바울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협력하는 사람도 있었고 함께 생각을 나눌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느냐? 주변에 누군가 돕는 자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이 성공하는 것은 뒤에 아내가 헌신하는 것이 있었고요. 자녀가 성공할 때 보면 부모의 희생이 있었고, 아내가 성공할 때 보면 외조가 있었던 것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로 하여금 성공하는데 그렇게 많은 뒤에 배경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주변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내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요, 바울의 주변에는 가까이 해야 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 절에 말씀합니다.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너는 속히 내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말합니다. 내가 올 때 혼자 오지 말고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 마가는 나에게 내 사역에 도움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마가와 디모데는 바울에게 꼭 필요하고 유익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것, 이것이 바로 존재 가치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할 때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일에 쓰임받으면 그 사람은 정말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다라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학자는 학문으로, 의사는 의술로, 기업인은 경영으로, 엔지니어는 실력으로, 법조인은 법과 질서를 가지고, 전업주부는 살림 속에서 꼭 필요한 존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모든 기독교인들은요, 신앙과 복음으로 삶 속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교회에서나 세상 가운데서도 꼭 있어야 될 사람, 없으면 안 되는 사람, 유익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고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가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 절에 말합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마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떠난 사람들이 뭐 가지각색 이유가 있겠죠. 어떤 원인도 있을 테고 이유도 있을 테고 아무튼 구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는 떠났겠죠. 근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전도자 바울 옆에 있어봤자 뭐가 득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 고생길이 훤하고 힘들고 어려운 복음 전도자의 길을 걸어가고 출세도 못하고 치부도 보장될 리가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은 어렵고 힘든 그 사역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니 이 핑계 저 핑계를 대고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성령 충만하고 구원받고 은혜 받았을 때는 감사 감격해서 나도 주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그리고는 함께 전도자로 길을 걸어갔지만 함께 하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죠. 그 앞에 자신의 인간적인 어떤 것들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떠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을 떠나는 것은 뭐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결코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난다면 그들의 삶은 불행으로 치닫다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비록 바울과 함께 하다가 복음 전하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 힘들어서 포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떠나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믿음을 떠나거나 주님을 떠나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에 이렇게 찬양합니다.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이 찬양과 같이 주님을 떠나가면 우리의 생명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가면 결국 나의 생명도 내 삶도 가치도 나의 모든 소유도 헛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주님과 함께하면 시험도 이기고 고통도 이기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힘들어도 때로는 귀찮다 할지라도 결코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때로는 번거롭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결코 신앙을 저버리거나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내가 주님과 함께할 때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큰 시험도 이기는 은혜를 경험하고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와 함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요, 주의해야 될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말합니다. 구리장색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의 말을 많이 힘들게 했다, 심히 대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리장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구리로 장식을 만드는 대장장이입니다. 그래서 구리를 가지고 모양을 만들고 장식품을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바울에게 얼마나 바울을 고통스럽게 해롭게 하고 대적을 했는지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방해하고 반대하고 괴롭힌 사람이 바로 이 구리장색 알렉산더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았어요. 근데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바울의 복음을 통해서 그가 잘못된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감히 나한테 그래서는 결국은 오히려 바울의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고 그의 목회를 사사건건 트집 잡고 시비하고 못살게 굴었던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이 알렉산더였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그냥 단순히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 걸쳐서 말씀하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바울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 말을 성경에 기록했을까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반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가운데 열네 권, 열세 권을 바울이 쓴 편지예요. 그러면 그 편지 가운데 어떤 사람은 어떻다, 어떤 사람은 말씀하라, 가혹 말씀하라 하셨지만 알렉산더와 같이 대놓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는 우리를 해롭게 하는 사람이니 너 조심해야 돼, 그렇게 말한 건 처음입니다. 얼마나 바울이 고통하고 목회가 힘들게 했고 괴롭게 했느냐면 너무나도 괴로우니까 바울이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너무나도 힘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너도 디모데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알렉산더를 조심해. 그가 우리가 목회하는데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다. 주의하도록 권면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바울이 결혼도 안 했습니다. 천막을 만들어서 삽니다. 때로는 전도할 때도 음, 세웠던 교회들, 그 교회들의 선교비를 보내줘서 그것을 가지고 먹고 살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뭐 그렇게 대단히 잘못한 것이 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건건이 시비하고 반대하고 발목을 잡고 그렇게 목회를 힘들게 했던 거죠. 얼마나 바울을 괴롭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는 이 알렉산더에 대해서는 디모데 전서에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얼마나 못되게 했는지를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불편한 사람, 경계할 사람, 추천할 수 없는 사람, 소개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 불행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은 없는지요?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추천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있진 않는지요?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의 이야기는 정확합니다. 누구는 좋은 사람이었고, 누구는 의인이었고, 누구는 악한 자요, 누구는 나쁜 사람이요, 누구는 필요한 사람이요, 누구는 유익한 사람이요, 누구는 조심하라 분명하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에게 뭐라고 소개받고 인정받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디모데와 같이 마가는 내게 유익하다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은요, 건져내시는 주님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은요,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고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 사람 이름까지 썼지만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예요. 내가 원수 갚지 않고, 내가 그를 저주하지 않고, 저 사람 내 목회를 방해하니까 난 저 사람 죽여주세요, 저 사람 망하게 해주세요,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예요. 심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그러니 그를 나는 하나님께 맡겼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우린 때때로 그렇죠. 내게 조금만 서운해도 내가 나한테 그랬어? 서운한 마음을 꼭 갖고 있다가 틈만 나면 그것을 가지고 들고 나서 힘들게 하고 서로가 아프고 상처를 주고받죠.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안에서 오히려 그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축복하며 기도하고 그를 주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심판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문에 바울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말합니다. 다 나를 버렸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하게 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저도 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길에서 건져내시고 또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친구들이 다 떠나가고 이웃이 다 떠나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버리고 떠났다 할지라도 주님은 오셔서 나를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사자의 입과 같은 알렉산더와 같은 고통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사명을 위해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나를 대적하고 나를 괴롭히고 떠났지만 주님은 오셔서 건져주셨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악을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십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바꿔주십니다. 죽음을 구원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메리카 인디언들은요, 한 단어를 만 번 이상 계속 반복하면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바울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 주님이 나를 강건하게 하신다. 주님이 나를 사자 입에서 건져내셨다. 주님이 나를 모든 악한 것에서 구원하셨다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의 어둠은 물러가고 고통과 환난과 시험을 이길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물론 좋은 사람, 유익한 사람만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무익한 사람도 있고 유익한 사람도 있고 도움 있는 사람도 있고 도움을 받았음에도 나를 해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건져내 주시고 전화위복케 하시고 나를 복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건져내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 육 장에 가보면은요, 다니엘이 원수들의 무고로 말미암아 사자굴에 던짐받죠. 사자굴에 던졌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사자가 다니엘을 쳐다보기만 하고 물어뜯지 않고 죽이질 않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못하였사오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사자굴에 던져졌다 할지라도 사자 입에 들어가지 않고 해하지 못하도록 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다니엘을 굴에서 올려내신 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그는 구원을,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였음이라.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 입에서 건져내셨던 것처럼 주변에 많은 괴롭게 하고 다 떠나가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사자 입과 같은 그 가운데서도 바울을 구원하시고 건져내셨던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요 나를 구원하실 것을 믿고 이 믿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기쁨과 감격속에 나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나를 건져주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